충전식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Bonjour 무선 청소기 ZGXCQ-001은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으로 머리카락과 먼지를 완벽하게 제거하며 소음이 적어 TV를 보거나 통화할 때도 방해받지 않습니다.
Artlist.io.
가벼운 무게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필터와 노즐이 물세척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벽걸이형 스탠드 거치대 덕분에 보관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이 모든 장점 덕분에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Bonjour 무선 청소기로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